안녕하세요. 정식 등록업체 상담실입니다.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정말 안전한가요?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. 실제로는 방법만 제대로 알면 안전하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신용카드 현금화란 카드로 결제를 진행하고 그 결제액에 해당하는 현금을 수수료를 제외하고 돌려받는 방식입니다. 빠르면 십 분 내 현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급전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상당히 유용하죠. 하지만 무턱대고 진행한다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. 첫째, 본인 명의 카드만 사용해야 합니다. 둘째, 거래 조건을 반드시 문자로 남기고 결제 금액과 입금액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. 셋째, 첫 거래는 무조건 소액으로 진행해보는 것이 안전합니다. 예를 들어 삼십만 원을 현금화한다고 가정해봅시다. 수수료 십 퍼센트가 적용되면 실제 입금액은 이십칠만 원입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수수료율이 명확히 확인된다면 이후에는 더 큰 금액도 안심하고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상환 계획입니다. 현금화는 당장은 숨통을 트이게 하지만 카드 대금은 청구일에 그대로 빠져나갑니다. 계획 없이 사용하면 오히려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저희 정식 등록업체는 조건을 투명하게 문자로 안내하고 무이자 분할 납부를 통해 상환 부담을 줄여드리며 초보자도 안심할 수 있도록 보안 관리까지 철저하게 운영합니다. 결론적으로 신용카드 현금화는 올바른 방법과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한다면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자금 마련 방법입니다.